아이고, 허리야. 여기는 진주에 있는 한 특장 회사입니다. 윙바디 만드는 곳. 제가 싣고 온 게 윙바디나 아마 내장탑, 냉탑에 살짝 들어가는 그런 판넬 같아요. 어제 화성 향남에서 싣고 와서, 아이고, 아이고 허리야. 아, 아 뜨겁다 뜨거워. 와, 사람 많다 여기. 십 미터짜리 판넬입니다. 끝. 어제 화성 향남에서 저 윙바디용 판넬을 싣고 왔거든요. 그래서 이걸 지금 아침에 진주에 있는 특장업체에다가 하차를 하고 어제 오면서 잡아놓은 콜을 지금 상차하러 갑니다. 어, 여기가 지금 사천하고 좀 가까운 진주거든요. 그래서 사천에 한 십칠 킬로미터 떨어진 곳으로 가서 상토 상차할 겁니다. 상토를 상차해서 전북 남원에 강착을 하차할 거예요. 아, 이거, 이거 실으려나? 뭐 어디로 들어가야 돼 이거? 일단 이렇게 세워놓고. 폭이 좁고 높은 짐, 그래서 지금 엇갈려가면서 상차하고 있습니다. 한쪽은 길게, 한쪽은 짧게. 이렇게. 물건이 좀 가벼운 거 말고는 좋은 짐은 아니네. 수입 상토 같아요. 까딱까딱 까딱까딱. 한쪽은 길게, 한쪽은 짧게 해가지고 그냥 끝에서만 한번 돌려서 대충 맞추면 될 것 같아요. 상승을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이따가 바 묶을 때 쓰려고 미리 올려놓습니다. 겁나 위였네. 열일곱 개를 언제 다 실람. 한 분이 지게차 약간 익숙하지 않은 분. 이런 건 또 파레트로 밀어야지. 왜 저건 왜 높지? 앞으로 좀 더 밀어주세요. 됐어요. 넘어가려나 모르겠네. 풀려가지고. 오케이. 잘 넘어왔네.
사장님, 저 앞에 좀 밀어주셔야 되겠는데? 앞에, 앞에 한 두세 개 정도. 네, 첫 번째, 두 번째, 네 번째. 출발했습니다. 도착지까지는 전북 남원 한 백팔 킬로미터, 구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요. 열두 시 정도 도착할 것 같아요. 하차는 전화를 해서 시간 조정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어, 딸기 상토, 수입 상토 같아요. 그리고 팔레트당 거의 일 톤 가까이 나가니까 중량은 아마 십칠 톤 정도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아, 제가 월요일, 오늘이 이십오일 목요일이거든요. 근데 제가 월요일 날 나왔다가 화요일 날 <laughs> 청도휴게소에서 우리 샤워장에 샤워하려고 바지를 벗다가 허리가 나갔습니다. 갑작스레 통증이 와가지고 지금 한 이틀간 일을 제대로 못했어요. 어, 지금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는 있는데 어디 딱히 병원을 가거나 그러질 않아가지고 아, 이게 좀 오래 가네요. 주중에 병원 가기가 힘드니까 주말쯤에나 해서 가봐야 될 것 같은데, 아, 한 이틀간은 진짜 <laughs> 똑바로 서 있지를 못하겠더라고요. 거의 뭐 그냥 저희 지팡이 짚는 할아버지처럼 꾸부정하게 걸어 다녔어요. 지금도 차에서 내리면은 한 삼, 사 분, 오 분 정도는 허리가 제대로 안 펴져요. 조금 걷고 나면은 이제 좀 괜찮아지는데, 아, 확실히 이렇게 허리 다치면 일하는 게 의욕이 없어지고 실제로 일을 하는데 많이 불편하기 때문에 어제하고 그제도 그냥 요런 짐이죠. 팔레트로 실는 간단한 짐, 아니면 좀 가벼운 거. 바 치기도 좀 어려워가지고 바 안 치는 짐만 잡으려고 했는데 그게 되나요? 바를 안 칠 수가 있나? 하여튼 최대한 좀 편한 짐을 잡아가지고 움직이고 있습니다. 오늘도 요거 팔레트 짐이라고 해서 왔는데, 어, 조금 손이 갔죠. 그래도. <laughs> 하여튼 요거 싣고 지금 남원까지 가보겠습니다. 허리도 조심하십시오. 아, 죽겠습니다.
Seen a lot of change, been through a lot of pain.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. But all will be okay, I move on each and every day. The past is where it stays, way back a year ago. I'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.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.
I strive just to say I'm alright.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, I'm alright. I've seen a lot of change, been through a lot of pain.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. But all will be okay. I move on each and every day. The past is where it stays, way back a year ago.
우와, 터널 하나 사이로 비가 오고 안 오고 하네요. 와, 여기는 또 해가 쨍쨍 떴네요. 지금 열두 시거든요. 다 오긴 왔습니다. 여기서 이제 삼 점 오 킬로미터만 더 가면 되는데, 어, 문제는 내릴 사람이 없어서 한 시에 오라고 그럽니다. 지금 가는 길에 거기가 읍내니까 식당 하나 정도는 있겠죠. 가서 차 세울 곳 있으면 가서 밥을 먹고 한 시까지 일단 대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쩔 수 없지요. 아, 동네 길 자체가 좀 좁네요. 그러니까. 아휴, 차에서 내리고 나면 제대로 걷질 못하겠어. 아, 일단 여기 뭐 농산물 집하장 같은 곳에다가 세워놓고 조금 있다가 온다고 하니까 여기서 또 이동을 해야 된답니다. 저 밑에 식당이 하나 보이거든요. 가서 밥을 먹고 오겠습니다. 진짜 한적하다 여기. 바로 옆에 중국집 있어서 밥 먹고 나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 사장님도 왔다고 그러시네요. 아이고 허리야. 사장님 가로 세로로 놓아져 있어요. 어 더워. 와, 날씨가 너무 좋은데? 어, 엎을 뻔했다. 어, 남원에 없네요. <laughs> 없어. 씨. 남원에 생수가 잘 뜨는데? 아이씨, 황올면으로 가볼까? 전주, 정읍, 산청.
임실. 왜, 왜 남원에 물이 없지? 어. 에이씨. 아, 이 생수가 떠있긴 한데 집 쪽이 없네. 단가도 개판이고, 씨. 열두 팔레트밖에 안 됐어, 그러나? 아, 큰일이네. 어떡하죠? 아, <laughs> 으흐. 결국은 엎어졌습니다. 싸우러 가야죠. <laughs> 아까 지게발을 좀 이렇게 벌려가지고 딱 맞게 떴어야 되는데 너무 좁게 뜨니까 자빠져 버렸어요. 해가 그렇게 세게 뜬 것도 아닌데, 아, 그냥 서 있기만 해도 땀이 줄줄줄줄. 너무 덥습니다. 이제 나갑시다. 일단 한쪽으로 가서 주차를 해놓고 다음 일을 좀 찾아보겠습니다. 일이 있어야 되는데 말이죠. 두 시 이십육 분이고요. 어, 저는 광양으로 갑니다. 그래서 키로수가 한 칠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거든요. 상차지까지. 어, 일이 없어요. <laughs> 제가 남원, 어제 미리 잡아, 이 남원으로 잡아놨던 게 남원 쪽에 생수가 좀 나오니까 이게 경기권으로 올라가는 짐이 좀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잡아놓은 건데 남원에 일이 없네요, 오늘. <laughs> 아, 평소에는 잘만 보이더니 오늘따라 또 없어. 필요할 때는. 근데 이제 화물맨에서 좀 넓게 보니까 광양에서 마침 제 광주 초월 가는 게 하나 떴어요. 짐은 이십오 톤 짐은 아니고요. 그냥 십발이 짐이라서 뭐 단가는 그냥 그렇습니다. 근데 지금 제가 허리 상태도 좀 안 좋고 이게 그냥 팔레트 수지거든요. 그래서 짐은 뭐 간단할 것 같아서 잡았어요. 이거 내일 내리고 좀 내일은 봐서 병원에 가서 좀 치료 좀 받고 하루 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. 사실 뭐 마땅히 갈 만한 일도 없네요. 어차피 전주나 뭐 익산까지는 나가야 일이 좀 나오고 있어가지고 그놈이 그놈입니다. 일단 광양까지 가보겠습니다.
이게 원래 내일 아침 착이에요. 그래서 잡은 건데 지금 하차지에서 언제 오냐고 경, 그 좀 오늘 와달라고 좀 연락이 왔대요. 하차지에서 지금 벌써 전화가 와가지고 언제 도착하냐고 물어보는데 물건도 안 실었는데 <laughs> 말이야. 아무튼 오늘 부지런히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요. 아, 천천히 느긋하게 가려고 그랬는데 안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상차부터 하고 나서 시간은 얼마나 걸릴지 계산해 봐야죠. 가보겠습니다. 광양은 진짜 오랜만에 오네요. 언제 와봤나 기억도 안 나네. 이거 맞나? 어디로 가는 거야? 됐습니다! 열 개니까 저렇게 옆으로 해서 두 개, 가운데 두 줄 놓고 나머지 네 개. 중량은 한 십삼 톤이 조금 넘어갑니다. 상차 마치고 나왔습니다. 어, 차가 저밖에 없었어요. 그래가지고 뭐 전혀 대기하는 거 없이 물건도 이미 다 창고 밖으로 꺼내져 있고 해서 후다닥 후다닥 싣고 나왔습니다. 내비는 여덟 시 십 분 도착인데 아마 중부고속도로가 올라가면서 많이 막히기 때문에 아홉 시나 돼야 도착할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에어컨을 풀로 틀어가지고 좀 시끄럽죠. 일단 하차지하고 통화해서 해서 이제 뭐 시간 맞춰서 가면 될 것 같고요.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당착이니까 그냥 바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알았어. 가보겠습니다. 뭐야?
곤지암 들어왔습니다. 아, 한 네 시간 다 걸린 것 같네요. 아, 다 왔는데 갑자기 비가 이렇게 빨리. 아, 어우, 안 보여. 어우, 비가 지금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거든요. 비가 멈춰서 하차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허리들 조심하세요. 허리 아프니까 뭐 아무것도 안 되네요. 저는 내일 봐서 뭐 간단하게 시내발이만 하던가 아니면 그냥 바로 병원 가서 치료받고 좀 쉬던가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오늘은 일요일입니다. 금요일까지 일하고 토요일에 한의원 가서 일 차 치료 받았고요. 오늘 일요일에도 한다고 그래서 지금 이 차 치료 받으러 왔습니다. 확실히 침 맞고 나니까 조금 더 좋아지더라고요. 뭐 허리 자체가 나간 건 아니고 근육이, 보통 우리 그 근육이 놀란다고 그러죠. 그 근육이 놀라가지고 괜찮습니다. 치료 잘 받고 다음 주 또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